전일 뉴욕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최근까지 증시가 큰 폭의 상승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 시장은 숨고르기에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다 할 악재가 없었음에도 머스크 유대인 혐오 발언 영향으로 테슬라의 주가가 9.25달러 하락한 3.81%의 급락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CEO
해외 선물 나스닥 지수 실시간 시간봉 차트입니다. 시장은 숨고르기에 돌입한 거라 하지만 제임스 대표님의 매매기법 기준으로는 시간봉 변곡점이 나와 추가 상승이 나오지 않은 것뿐이죠. 어제까지 작은 폭의 3개 하락 파동을 만들어줬습니다. 차트에 표시한 화살표는 turtle 과정의 변곡점 기법 중에서 1단계와 4단계를 표시해 놓은 것입니다. 진폭은 작았지만 100포인트가량의 수익 구간이 나와주었죠. 해외 선물 나스닥 지수 3분봉 차트입니다. 노란 박스는 매수 진입 영역이고 상단의 동그라미 2개는 매도 진입 가능한 영역을 표시했습니다. 플래티넘 2단계 기법은 내공 기술로만 포스팅하기 때문에 이번에는 생략했고요. 큰 추세가 아니었을 뿐이지 수익 내기까지는 그리 어려운 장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해외 선물 crude oil 실시간 시간봉 차트입니다. 어제는 지수 선물보다는 원자재 상품의 거래가 훨씬 좋았던 것 같습니다. 경제지표 발표 결과에 따른 crude oil 움직임이 볼만하겠다 했었는데요. 지표 발표 결과와 함께 crude oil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물론 지표 결과보다는 제임스 대표님의 변곡점 매매 기법이 우선이고 이미 지표 발표 전부터 변곡점 매도 진입 신호가 나왔었죠.
TV.
해외 선물 crude oil 3분봉 차트입니다. 차트 상단 부분이 모두 매도 진입 가능 영역인데요. 저는 21시 이후의 흐름을 기준으로 포스팅을 하니까 최적의 자리는 22시 30분 지표 발표되기 15분 전부터 이미 나왔습니다. 경제지표는 제임스 대표님의 기법대로 원칙 준수를 한다면 얼마나 더 빨리 많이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정도로만 활용하면 되기 때문에 그동안 발표 시간 정도만 염두하시도록 했었습니다. 특히 원유 재고의 경우 재고량이 많이 늘었다고 하여 반드시 crude oil의 가격이 하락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은 잘 아실 거예요. 오히려 반대로 움직이는 경우도 비일비재하지요. 오늘의 경제지표 발표 시간대 확인해 주시고요. crude oil이 오늘도 거래하기에 나쁘지 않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스닥 지수 또한 짙은 횡보가 아니길 바래야 할 것 같고요. 주말을 앞둔 금요일 행복한 주말을 위해 원칙 매매로 성공 투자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횡보만 아니라면 좋겠습니다.